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Jesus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명의 강도들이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Jesus을 홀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지 않으시고 범죄를 저지르고 사형 집행을 받은 범죄자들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을까? 삼십이 절을 보시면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갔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Jesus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이 성경은 행악자라고 했고, 그런 행악으로 인해서 그들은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들임을 성경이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Jesus을 죽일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까지도 정확하게 구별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 그것이 바로 Jesus께서 십자가에 왜 이 두 행악자와 함께 죽으셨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아직도 사람들은 잘 분간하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Jesus은 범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Jesus은 최초의 인간인 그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저지른 그 죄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옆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두 행악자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crime, 즉 범죄에 대한 죄값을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서 사형을 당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그래왔듯이 범죄만이 늘 죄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People always think that crime is the sin only. If the sin is not revealed, people think that this is not sin. 그러나 누구든지 범죄를 저지르면 그 죄가 드러나든지 안 드러나든지 그 범죄에 대한 대가를 사람은 지불해야 합니다. Jesus의 십자가가 있다고 해서 범죄에 대한 대가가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그 뜻입니다. 물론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자신의 범죄에 대한 대가를 죽음을 지불하고 그 사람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같은 행악자였지만 다른 한 사람은 그 자신의 죄에 대한 대가를 죽음으로 치르고도 결국 구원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범죄의 대가를 치르더라도 인간의 구원은 죄의 대가에 있는 것이 아님을 성경이 밝히는 것입니다. 이 두 행악자들은 인간의 전형적인 두 부류의 사람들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오랫동안 잘 구별하지 못한 것이 바로 이 죄와 범죄의 차이입니다. 그 증거는 Jesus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신 첫 말씀에서 잘 나타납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Verse, look verse thirty-four carefully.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랬어요. Jesus께서 얼마나 안타까우셨으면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를 드렸겠습니까?
당시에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분명히 확신을 했기 때문에 Jesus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ironical하게 Jesus은 지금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알고 있지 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원죄입니다. People do not know about the original sin. 사람들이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은 원죄가 아니라 범죄였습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원죄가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알았다면 왜 Jesus을 십자가에 못 박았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Jesus의 희생과 용서를 믿는다는 뜻은 나의 원죄 문제가 해결됐음을 믿는 것이 것이지 내가 저지른 행악한 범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Jesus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우린 유념해야 합니다. 원죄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것이고 범죄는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범죄 때문에 예수를 믿는 줄 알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원죄에 대한 것이 아니라 범죄에 대한 해결을 위한 것이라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과 나는 십자가의 Jesus을 믿으면서도 계속 범죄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게 됩니다. 십자가는 당시에 원죄가 아닌 범죄를 지은 사람들만이 받는 가장 참혹한 형벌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두 행악자는 남의 것을 훔쳤고 또 다른 사람을 신체적으로 피해를 입혔으며 강도짓을 했으며 폭력을 행하였고 그들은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Jesus은 이런 행악의 행위들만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도덕적인 종교가 되고 맙니다. 십자가의 희생은 보다 더 심오하고 깊은 인간의 원죄를 위해서 죽으신 겁니다. 그런 행악자들의 행위의 근원이 되는 그 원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Jesus은 희생하신 것입니다. 보세요. 그동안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들은 모두 행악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으로 탐심을 품은 자들, 마음으로 간음한 자들, 마음으로 사람을 수없이 죽인 자들, 말로 사람의 영혼을 죽였던 자들, 마음속에 증오와 마음을 가졌던 자들은 오늘 지금까지도 십자가에 달려 죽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두 명의 강도는 외면적 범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는 것이지만 Jesus은 인간 사회에서 범죄라고 인정되지 않는 인간 내면 깊은 곳의 죄의 형벌까지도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겁니다. 사람들의 심각한 문제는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죄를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두 강도처럼 행악자가 아니라면 죄인이 아니라고 늘 생각해 왔습니다. 사람들은 범죄만 죄로 생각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자마자 첫 말씀이 저들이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도대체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Jesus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사람들이 분명하게 확신하고 있는 것은 자신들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이었고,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 사람들만 죄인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Jesus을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세상을 뒤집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죄가 전혀 없으신 Jesus께서 내 안에 추악하고 더러운 죄를 위해 희생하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믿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범죄로 나타나지 않은 이 더럽고 추악한 죄악은 주님 앞에서만 여러분과 내가 고백할 때 십자가의 효력이 나타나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참으로 감동적인 것이 있습니다. 두 사람의 강도 중에 한 사람이 그 밖에 드러난 범죄뿐만이 아니라 자신 안의 죄악까지도 해결하는 십자가의 믿음을 가졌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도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러나 그도 십자가에 달렸지만 Jesus의 십자가를 진심으로 믿은 겁니다. 저는 죽는 순간에 이 진리를 깨달은 이 강도가 너무나 놀랍고 저는 기이한 겁니다. 어떻게 그는 이 죽는 순간에서 Jesus의 십자가를 진정 믿을 수 있었을까? 자신도 십자가에 달렸으면서 왜 Jesus을 자신과 똑같은 범죄자로 인정하지 않고 왜 그 사람은 그 Jesus을 하나님으로 볼 수 있었을까? 다른 한 사람은 십자가에서 Jesus을 조롱하고 비방했지 않습니까? 삼십구 절 보십시오. Look verse thirty-nine. 그가 어떻게 비방했습니까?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Are you the Christ and save me? 우리를 구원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조롱했습니다. 이 사람의 문제가 무엇인 줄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는 지금 자신의 행악을 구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요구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행악은 자신이 그 대가를 꼭 지불해야 하는 것이지 주님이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진리를 오해했습니다. 그는 Jesus을 그리스도로 보지 못한 겁니다. Jesus의 십자가가 자기 십자가와 똑같은 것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드러난 행악의 죄에 대해서만 구원을 바랬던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인간 내면에 그 깊은 곳에 들어있는 그 원죄들이 더 무섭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Jesus을 바르게 본 다른 행악자 고백을 보십시오. Verse forty-one, 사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준비되셨죠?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오늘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 행악자는 Jesus이 어떤 분인 줄 알았을 뿐만이 아니라 자신 또한 누구인지를 바로 알고 있었습니다. 깨달은 행악자는 자신이 저지른 드러난 범죄에 대해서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것은 매우 당연한 것이라. 여러분과 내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사람처럼 생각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악한 죄가 있다면 당연히 그 대가를 내가 져야 하는 것입니다. 깨달은 행악자는 자신이 저지른 행악의 죄를 책임질 줄 모르고 무조건 십자가에 Jesus에게 매달려 매번 구원해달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신이 되기를 부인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성숙한 인간으로서 자신의 범죄에 대한 책임을 달게 받고 그것을 죽음으로 대신하고 자신의 내면의 세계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께 구원을 부탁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여러분은 어느 쪽 사람이십니까? 자신의 죄에 대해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죄를 십자가에게만 책임을 묻는 자입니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마음의 죄를 짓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점입니다. 다른 행악자처럼 우리의 모든 내면의 죄까지 다 십자가의 책임을 넘겨버리고 무조건 십자가에게 그 책임을 전가시켜 버립니다. 만약에 여러분과 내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면 십자가에서 Jesus을 비방한 다른 행악자와 결코 다를 것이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과 나 우리 모두 드러나지 않은 죄도 범죄라고 당연히 인정하고 자신에 대해 자신의 그 죄에 대한 책임을 질 줄 알고 구원받는, 그리고 구원에 대한 깨달음을 받는 그 행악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 본문 말씀에서 Jesus의 그 십자가의 용서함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니까 아버지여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님이 이 간절한 십자가의 기도 속에 여러분과 제가 이미 포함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용서의 기도 이후에 Jesus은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처음으로 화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화해가 누구하고 이루어졌습니까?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을 질 줄 알고 Jesus을 구원자로 바라보고 자신의 죄를 깨달은 행악자였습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대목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Jesus과 그 행악자 사이에서 어떻게 화목이 이루어졌습니까? 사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Verse forty-two 준비되셨죠? 시작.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그 다음에 Jesus께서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행악자가 당신의 나라라고 했습니다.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을까요? 그러므로 여러분과 내가 믿어야 할 것은 십자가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한다는 사실 또한 믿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화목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사람들이 목에 걸고 다니는 수많은 십자가, 교회 건물에 붙어있는 이 수많은 십자가가 아니라 Jesus께서 달리신 단 한 번의 그 십자가에서 화목이 이루어진 겁니다. 바로 깨달은 행악자는 이렇게 인류를 대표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화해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진 후에 땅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십사 절 이후에 우리가 읽었습니다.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지진이 일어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무덤이 쪼개졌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후에 우리 주님께서 이제 운명하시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시고 우리 Jesus께서 운명하셨습니다. Jesus께서 돌아가신 후에 놀라운 구속의 징조가 온 세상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든 것을, 그 모든 것이 바로 그 옆에 있던 십자가상의 옆에 있던 그 행악자에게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십자가 옆, 옆에서 그 십자가를 지키던 로마 백부장에게 전파되었습니다. 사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다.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십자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용서와 화해가 무엇인지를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용서는 자기들이 아는 것을 알지 못하는 기도로부터 시작해서 가장 가까운 바로 십자가 옆에 그 행악자에게서부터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키던 로마 군병에게로 십자가의 용서는 퍼져 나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성금요일을 또 한번 맞이하면서 여러분과 나에게 이 용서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 용서의 훈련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내 옆에 항상 나와 함께 하고 있는 자들, 살아가는 내 남편, 내 아내, 그리고 내 가족에서부터, 그리고 한 교회를 섬기는 내 성도들 사이에서부터 용서의 훈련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고난주간을 우리가 지내고 성금요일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과 나는 무엇부터 용서를 해야 하며 또 어디서부터 용서가 시작되어야 하며 그리고 어떻게 용서해야 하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아직도 crime 범죄를 저지른 행악자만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혹 마음속의 죄는 죄가 아니고 이것은 들키지 않는 한에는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Jesus을 비방하고 죽음의 대가를 치르고 구원받지 못한 그 행악자가 결코 다를 것이 없습니다. 성금요일을 드리면서 나는 여러분이 고백문을 통해서 진정으로 우리의 모든 마음속에 더럽고 추악한 죄악을 회개하고 고백을 했다면 이제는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셔서 희망찬 부활주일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